저의 은사님이신 이혜경 선생님께서 교직 생활을 마치시고 퇴임하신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. 선생님의 오랜 제자로 선생님의 가르침과 인생을 늘 존경하고 동경해왔는데요. 선생님 그동안 수고 많으셨고 저희에게 좋은 가르침을 주시고 늘 귀감이 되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교직 생활을 마치셨지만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어나가실 선생님의 행보를 기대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우영욱입니다. 제가 선생님을 만나게 된 지 24년 정도 흘렀는데 세월이 언제 이렇게 지났는지 모르겠네요. 아쉽고요. 또 계속 선생님과 항상 좋은 음악을 만들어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건강하시고요. 사랑합니다, 선생님.
이혜경 교수님 축하드립니다. 무사히 완주하셨고 또 이제부터 정말 즐거운 인생 시작이니까 행복하시길 바라고요. 우리도 자주 만나서 더 즐거운 시간 갖고 인생을 다 바쳐서 후학 양성을 위해서 애쓰셨습니다. 물론 앞으로도 플루트계를 위해서 어마어마한 또 일을 하시겠지만 건강 잘 챙기시고 이제부터 더 가뿐하게 Viva la vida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혜경 교수님, 저 이현주입니다. 선생님 뵌 지가 벌써 시간이 흐른 것 같은데 퇴임하실 그런 시간은 아니라고 생각이 드는데 벌써 이런 시간이 다가왔네요. 항상 선생님께서 보여주시는 그런 호기심, 탐구심, 그런 거 보면서 너무 많이 공부되고 자극받고 그렇게 음악 생활을 해오고 있습니다. 항상 감사드리고 퇴임은 하시지만 앞으로 더 왕성한 활동 그리고 건강 챙기시길 바라면서 인사드립니다. 퇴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플루티스트 안명주입니다. 이혜경 선생님의 멋진 퇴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선생님의 음악에 대한 열정과 학구열은 저에게 항상 큰 자극이 되는데요. 앞으로 선생님 무대에서 더 자주 뵙고 싶습니다. 사랑합니다.
나는 한국에 70몇 년도, 70 초반에, 70년도 초반에 떠나서 89년에 한국에 올 때까지 정말 내가 여기서 살 거라는 생각이, 귀국을 할 거라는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아무 터반을 여기에 뭐가 없었어. 근데 내가 귀국할 때 약간 센세이션이라고 그러면 사람 목관악기로 처음으로 박사학위를 땄으니까, 그 다음에 남편이랑 같은 날 박사, 같은 학교에서, 그러니까 왔더니 뭐 방송국, 뭐 TV 방송국 이런 데서도 막 아침 방송에서도 왜 좋은 아침 이런 데서도 부부 박사 뭐 이러면서 초대받아서 나가서 인터뷰도 하고 이러면서 좀 알려졌고, 남편은 워낙 한국에서 좀 알려진 상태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나에 대해서 알게 돼. 그거 없었으면 나는 더 힘들었을지도 몰라요. 그리고 엄청 연주를 많이 했어요. 내가 그 시절에는 정말 너무 많이 해가지고 뭐 어떨 때는 어떤 잡지에서 어린 음악을 못 대하는 그런 섬까지 가서 하는 전국 그 순회 그래갖고 뭐 한 그때 내가 모르는 도시까지 엄청 다녔어요. 근데 그게 나의 기억에 너무 남아. 왜냐하면 보통 서울에서 연주하는 것보다 더 많은 관중이 좋아해 줬어. 조그마들이 특히 막 악기가 막 그래서 그거 참 연주를 지금 생각해보면 엄청 많이 했어요. 여기저기서. 그래서 어느 날은 학교에서 어떤 사람이 아니 플룻은 이혜경밖에 없어 뭐 이런 얘기까지 할 정도로 좀 사람들이 그렇게 했어요. 활동을 많이 해서 그렇게 뭐 교수가 되겠다 이런 생각을 조금 늦게 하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딱 이번에 은퇴한 게 20년 만에 전임 교원이 되고 딱 20년 만에 은퇴한 건데 사람들이 놀래는 게 여러 개 있어요. 헉, 선생님 그거밖에 안 돼요? 교수하신 게 그런 거에 굉장히 놀래고, 아, 내가 은퇴했다라는 걸 모르는 상상도 안 하는 사람이 많아. 아직도 좀 남아있다. 말도 안 은퇴하셨냐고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난 그 말이 너무 듣기 좋아. 왜냐하면 너무 적절한 시기에 내가 이제 끝났나 보다. 그리고 내가 앞으로 한 10년을 더 있는다고 만약에 있다면 학생들한테 좋지 않을 것 같아. 내가 가장 머리가 브라이트하고 아이디어도 많고 연주도 막상 하던 때까지 내가 열심히 해줬다라는 게 좋지. 내가 조금 더 늙었으면 지금 같은 정열이 더 있을 건 모르는 얘기. 그렇지만 그게 너무 아름다운 훌륭한 20년이었던 것 같아.
첫째는 내가 강사를 하면서 많은 학교를 나가면서 느꼈던 게, 학교마다 학생들의 그 성격이 다른데, 잘하고 똑똑하고 프라이드가 강한 사람이면 뭐 가만히 내비둬도 잘 가지만, 항상 뭔가 내 마음이 더 가는 짠한, 안쓰러운 이런 학생을 만날 때는 제가 더 용기를 내는 것 같아요. 다가가려고. 그래서 이런 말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눈밭을 네가 걸어온 다음에 뒤를 돌아보면 네 발자국이지 누가 너를 갑자기 뚝 거기다 떨어뜨려 놓은 게 아니야. 그러니까 너가 여기까지 걸어올 동안 네가 삐뚤빼뚤 왔다면 왜 이렇게 왔나를 생각하고 이제 똑바로 가려고 하면 돼. 그러니까 실망도 하지 말고 그런 반성도 너무 오래 하지 말고 이제부터야. 그리고 너가 서 있는 곳에 대해서 긍지를 좀 가졌으면 좋겠다. 그래서 내가 필요하다면 난 너희들을 위해서 얼마든지 해줄 수 있다. 둘째는 음악이라는 거는 그냥 악기 다루는 기술이 아니니까, 물론 그 기구를 잘 다뤄야만 훌륭한 작품도 나오겠지만 음악은 레벨도 천태만상이니까 항상 최고만 바라보지 말고 너의 상황에서 너의 마음을 표현할 수 있으려면 절대 그냥은 안 된다. 주위의 유명한 음악가를 보면 항상 생각하고 있다. 그리고 뭔가를 보고 생각하고 느낀 거를 표현할 수 있어야지 아무것도 없는 데서 뭐가 나오지 않으니까 많이 생각해라. 많이 생각해라. 그거를 그 다음에 셋째는 정말 이거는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몰랐는데 항상 나대지 말라, 겸손해라. <laughs> 그걸 너무 강조했어요. 그리고 왜냐하면 내가 살아오면서 어린 나이 외국 가서 이렇게 막 위축되는 경우도 있고 그렇잖아요. 근데 거기서 나 좀 알아봐 주세요, 알아봐 주세요 하고 그거 하면 더 슬플 수가 있을 것 같아. 근데 내가 이렇게 살아오면서 보니까 하나님이 내가 저렇게 해주세요 안 해도 다 알아서 환경을 만들어 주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럴 때는 내가 감사한 게 내가 말하지 않고 있었다는 거. 그다음에 누군가가 말하지 않아도 알아주더라. 그때 그 만족감이 났지. 나를 알아주세요 할 때 막 그래도 안 알아주겠다는 세상이니까 <laughs> 그거는 윗분한테 맡겨라. 그러니까 항상 배려하고 나대지 말고 겸손. 그거를 너무 강조했던 것 같아. 그러니까 나 잘났어는 안으로, 너 자신을 믿고 그건 너 안으로. 밖으로 얘기하는 거는 벌써 네가 약하다라는 뜻이라는 그 말을 참 많이 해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학교의 교수가 됐을 때는 아, 우리 단국대에서 이런 사람이 있다라는 그런 긍지를 가질 수 있게 해주려고 최대로 노력을 했었는데 많이 많이 우리 클래스가 좋았어요. 단합도 잘 되고 참 잘했던 것 같아. 또 내 학생이라기보다는 한 명 한 명이 다 내 자식으로 변해가지고 지금도 집에 놀러 왔다 가면 선생님 댁에 왔다 가면 친정에 온 것 같아요. 이 말을 할 때 얼마나 이쁘고 고마운지 몰라요. 그게 난 너무 좋아. 그래서 이렇게 특별한 각오를 가지고 막 난 교수가 됐으니까 이거는 없었던 것 같아. 그냥 나대로, 내가 살아왔던 대로 그냥 그대로 학교로 가서 그 한 사람 한 사람한테 내가 사랑을 좀 줄 수 있었다면 그런 성공인 것 같아. 기억에 남는 학생은 좀 미안, 사람들은 그렇게까지 기억하세요. 저는 다 기억나요. 다 한 학생 한 학생 그냥 이렇게 허투루 지나간 학생이 없고 다 나한테 뭔가를 심어놓고 가고, 그다음에 우리 학교에서도 우리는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은 런치 데이라는 게 있었어요. 그래서 각자 도시락을 싸가지고 와가지고 내 방에 올 수 있는 사람만 모여서 같이 먹으면서 그 점심시간에 뭐 갑자기 느닷없이 콩쿨 나가는 애가 있으면 너 그거 해봐 1차곡. 그럼 갑자기 먹다 일어나서 해보기도 하고 자기 인생 얘기도 하고, 아니면 내가 웃기는 얘기를 굉장히 좋아하니까 자기 나름대로 뭐 조크들을 준비해 올 때도 가끔 그런 학생이 생각이 나나 봐. 내가 그럼 이렇게 전화하면 목소리만 들어도 딱 이름을 말하면 깜짝깜짝 놀래. 하고 선생님 고맙다. 아니 난 너희가 고맙지 나한테 그런 기억을 남겨줘서. 그래서 어떤 선생님 내가 막 농담으로 막 이렇게 세계적으로 연주하고 다니는 학생 제자가 있으면 더 자랑스러울 수도 있겠지. 누가 내 제자. 근데 아니, 나는 지금 이 생활 속에 우리나라 음악계 어딘가의 생활 속에서 활동하고 있는 그 작은 분야에 있는 내 제자들이 더 고마운 것 같아요.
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사랑해요.
교수님, 사랑해요.
교수님, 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교수님, 사랑해요. 사랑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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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,
선생님, 사랑합니다.
선생님, 사랑해요.
사랑합니다. 선생님, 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나는 이 말을 누가 믿을지 안 믿을지 모르는데 그 진단 결과가 나오고 남들은 굉장히 오래 걸려서 뭐 수술 날짜 잡고 뭐 이런 게 나는 굉장히 이렇게 빨리 진행이 됐어요. 그래갖고 탁탁탁 그냥 수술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뭐 슬퍼할 시간 겨를 없이 내가 해야 될 일들이 많았어. 근데 수술 끝나고 항암을 한 몇 차 굉장히 길게 해야 되는데 의사 선생님이 학교에 내가 간 휴직계를 낼까 하니까 선생님이 아, 생활을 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, 잊어버리시는 게 낫다고. 그래서 학교를 그냥 나갔어요. 그러면서 항암을 하는데 내가 65살을 살면서 내 머릿속이 가장 깨끗했던 시절은 그때예요. 왜냐하면 나는 건강해져야 되고 나는 지금 항암하면서 잘 먹고 잘 버텨. 그러니까 나는 그 생각밖에는 아무것도 없었어. 그러니까 옛날에는 뭐, 아, 왜 이게 왜 이렇게 안 돼? 뭐 이런 잡스러운 생각은 호강이었다라고 할 정도로 머리가 굉장히 깨끗했어. 그리고 그때 막 우영수 선생님이고 뭐 오병철 선생님이고 선생님 우리 나 찾아와서 나 재밌게 해준다고 여기서 별짓들을 다 하고 갔는데 정말 아름다운 추억인 거예요. 근데 너무 머리가 깨끗해가지고 행복했다고, 그러니까 하나님이 억지로 쉬게 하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렇게 잡생각이 없었다. 그러다가 항암이 끝나면서 슬슬슬슬 이제 잡생각들이 들어오면서 또 옛날로 돌아가긴 갔는데, 지금 생각해 보면 아, 그런 시간도 가질 수 있었다는 것도 다 나빴지만 그 중에서도 뭘 찾으라면 아, 정말 머리가 깨끗한, 정말 머리가 깨끗한 그런 시간들이었다라는 거. 그래서 그게 기본이 돼서 건강도 더 건강해진 것 같고요. 그래서 다시는 하고 싶지 않은 경험이지만 그래도 다 나쁘지는 않았다라는 거. 그게 너무 좋아요. 내가 내 생에 내가 살아온 것 중에 하나님한테 감사하는 게 여러 가지가 있겠죠. 진짜 많겠는데 그 중에 뭐 대표적인 거는 악기, 그 중에 또 플룻을 하게 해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죠. 그 다음에 미국 유학을 어린 나이에 갈 수 있게 해주신 것도 감사드리고, 그 다음에 남편을 만난 거예요.
남편이 내 친구고 내 남편이고 그다음에 어떨 땐 선생님이 같은, 그래서 그 사람은 항상 악보를 오케스트라 총보를 보듯이 갖고 있기 때문에 내가 볼 수 있는 것보다 더 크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다른 반주를 누구한테 부탁했을 때는 내가 많이 뭐 요구를 한다든가 그래야 되고 말이 많아지는, 남편이랑 하면 많이 없어지는 거죠. 알아서 내가 뭘 원하는지 아니면 음악적으로 뭐가 요구되는지를 알아서 많이 해주고, 그런 면에서 정말 더 말할 수 없이 고마운 사람이고 내 얘기를 들어주는 사람, 그래도 특히 싫어도 내 얘기를 들어주는 사람이라는 게 너무 감사하죠. 너무 감사하고 고마운, 정말 고마운 사람. 지금 후회하시는 일, 학교 퇴임하고 후회하는 일이 있으세요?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, 학교 교수가. 이거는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 후회하는 건 있어요. 나는 이렇게 칭찬을 많이 안 해준 것 같아요, 학생들한테. 그러니까 조금만 잘하면 잘한다를 말을 먼저 해주고, 근데 난 학생들한테 항상 야, 너 병원에 왔는데 의사 선생님이 네가 물어보자, 간은 좋으시네요, 위는 좋으시네요. 그래서 정작 아픈 데를 얘기 안 하면 너는 그 의사한테 가겠니? 그러니까 난 너 좋은 데는 다 빼고 얘기할게 하면서 이렇게 얘기할 때가 있는데 그건 너무 후회돼. 사람은 칭찬을 먹고 사는 거라는 거를 나이 들면서 알게 되는데, 아, 학생들한테 필요했던 게 정말 내가 꼬집어내는 나쁜 점이었을까, 못하는 점. 칭찬을 많이 안 해준 게요, 너무 후회돼요. 더 해요. 부족해, 부족해. 이게 많았던 것 같아요.
그것만 기억하시는 건 아닐까요?
그럴 수 있어요.
네, 네.
그리고 내 성격상 더 해야 된다라고 항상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지 말고 조금 더 너그러운 어른이었어야 되는 것 같은데, 근데 학생들도 뭐 이해하겠죠.
네.
<laughs> 그걸 바랄 뿐이야. 지금 당장 뭐 몇 개의 연주가 있으니까 그 하나하나 이제 연주 올 때마다 최선을 다할 거고, 둘째는 지금 어떤 분이 음악 전공 대안학교를 만드셔서 네, 거기에 좀 관여해 달라 이렇게 말씀하셔서, 그러니까 뭐 여기는 꼭 뭐 음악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뭐 수학도 가르치니까 대안학교식으로 가시려고 그러나 봐요. 근데 그 아이디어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에 좀 같이 해볼까 하는 생각도 있고요. 그 다음에는 음악이 왜 하는지, 음악이 왜 좋은지, 아니면 왜 이렇게 늦게까지를 또 공부를 해야 하는지 항상 생각하고 항상 뭔가 더 뭐가 있겠지 하면서 이렇게 끝없이 가고 있는 내 자신이 좀 바보 같을 때가 있긴 있는데 난 그거를 스탑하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냥 기대해달라. 나를 보면서 더 뭘 할 거야 하고 선생님이 물어본다면 뭐를 연주할 거고요. 내년에 뭐 영국에서 연주 이런 게 아니라 제 소리에서 한 번만 찾아주세요. 내가 연주할 때 언젠가 한번 좀 선생님 알 것 같아요. 선생님 뭘 말했나. 선생님 나 그 말만 들으면 성공이 아닐까. 선생님 악기에서 선생님이 들려요 하는 그런 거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. 나하고 인연을 맺었던 모든 플루티스트, 특히 외국 선생님을 비롯해서 진짜 항상 한 사람 한 사람한테는 이렇게 고맙다, 너 너무 나하고 가까이 있어줘서 고맙다라든가 아니면 나의 인생에 영향을 줘서 고맙다, 이런 말을 못했던 것 같아. 고맙다라는 말을 굉장히 못하고 사는 것 같아요. 근데 한번 너무 옛날 얘기지만 우리 은사님, 고순자 선생님 이제 연세가 많으신데 나에게 플룻이란 악기가 지금 존재하는 건 고 선생님이 계셨기 때문이 아닐까 이런 생각하면서 선생님한테도 감사드려야 되는 거, 그 다음에 뭐 내 친구들 뭐 다 모두에게 나의 삶의 일부가 되셔서 너무 고맙다라는 말을 하고 싶어요. 그리고 이렇게 사랑을 많이 받을 수가 있을까? 그러니까 뭐 누구처럼 막 세계적으로 유명해져서가 아니라 나는 좀 잔잔한 사랑을 많이 받고 사는 사람 같아. 그래서 그분들한테 너무 고맙다는 말을 꼭 하고 싶은데 특별히나 내 학생들, 나의 제자였던 모든 사람들한테 진짜 너희들 여러분 때문에 내가 정말 행복한 퇴임식을 맞을 수 있었다라는 그 말, 정말 이 한 분 한 분한테 못하지만 이렇게 이런 기회가 있을 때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합니다.